안녕하세요. 딸도 말 좀 합시다의 엉거주춤 주춤입니다. 네, 오늘 하루, 하루는 어떠셨어요? 잘 지내셨어요? 네, 저도 잘 지내고 있는데요. 지금 마음은 좀 재밌습니다. 네, 모처럼 그 남편이 이제 강릉에 있다가 오잖아요. 그러면은 아, 남편이 해야 될 일을 이렇게 엄청 시켜요. 뭐 할 게 많잖아요. 저도 강릉 가면 할 일이 많아요. <laughs> 그런데 그 저희 딸도 이제 또 아빠한테 부탁할 게 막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신랑이 뭐 이렇게 하다가 아주 안녕 엄마 딸이 그냥 아주 그냥 이러면서 해가지고 막 한참 웃었네요. 네. 네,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는 대로 또 함께하면 함께하는 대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엄마를 듣는 시간 십오 분 그 뒷이야기 예순일곱 번째 이야기인데요. 오늘은 엄마가 챙겨온 간식 보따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이제 엄마랑 생태공원에 갔는데 그 관광 가기 전에 신은 신발 맞춰보려고 갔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엄마 이제 드디어 관광을 갔다 오셨어요. 그날 이제 살도 좀 많이 빠지셨잖아요. 그리고 좋은 곳도 또, 또 지인, 이게 또래랑 가면 또 그게 또 그렇게 좋잖아요. 네, 또 친구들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. 또 딸 만나면 할 이야기가 생겼으니 얼마나 좋으셨겠어요. 쭉 다녀오셨는데 아주 신이 나셨었습니다. 음, 생각해보면 엄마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. 어, 딸한테 말할 수 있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. 우리 왜 딸하고 다 큰 딸하고 얘기하려고 하면 딸이든 아들이든 뭐 시간은 있냐, 뭐 얘기 좀 들을 수 있겠냐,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어쨌든 엄마한테 주어진 그 백 일은 어, 엄마가 그렇게 말하자면 눈치? 뭐 이런 거 보지 않아도 딸이 턱 기다리고 그냥 핸드폰 턱 뻗쳐놓고 기다리고 있으니 <laughs> 얼마나 좋겠, 좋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엄마는 또 염색도 곱게 하셨어요. 그래서 내가 관광 가려고 염색 그렇게 했어? 네, 이랬더니 엄마가 아니라고, 내일 네 선배가 온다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염색했다고 이러면서 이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늙어 보이면 안 된다 이러면서 내가 연예인이지 않냐고 <laughs> 이러면서 엄마가 염색을 하셨다 그러는데 정말 한참 웃었습니다. 그래서 엄마가 아, 이 시간을 참 즐기는구나 이런 걸 한 번 더 느꼈는데요. 엄마도 뭐 피할 수 없다면 에라 내가 즐기겠다 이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엄마가 이제 여행 다녀오셔서 관광 다녀오셔서 딸이 하라, 하라는 대로 했더니 너무 좋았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제가 뭐 특별히 챙겨드린 것도 없어요. 그냥 뭐 큰 가방만 매면 불편할 수 있으니 작은 가방 뭐 이런 거 챙긴 것 같기도 하고, 또 봄이지만 손도 시리고 또 엄마 손이 많이 시려서 핫팩 뭐 이런 거 챙긴 것 같은데 어, 엄마는 좋았다고 하면서 관광 가면 떡 같은 거 나눠주잖아요. 근데 이제 콩 이런 거 많이 넣은 그런 떡을 아마 나눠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랬더니 그걸 들으면서 아이고 이거 우리 딸 좋아하는 떡이라고, 아이고 우리 딸 좋아하는 떡이네 이러면서 챙겨오셨더라고요. <laughs> 신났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. 예. 근데 사실 그러면서 이제 엄마 챙겨오셨는데 아유 뭘 이런 거 챙겨왔어 무겁게 이렇게 하지 않고 아이고 그러게 이러면서 제가 먹었어요. 이렇게 그냥 선뜻 엄마 마음을 받은 이유는 사실은 제가 별로 기억, 좀 좋지 않은 기억 때문에, 어, 후회스러운 기억 때문입니다. 어, 그, 그 기억이 뭐냐면 엄마가 이제 젊었을 때 저랑 같이 살 때죠. 지금보다 젊을 때 음, 관광을 갔다 오셨, 가셨어요. 근데 이제 그때 관광은 저 남쪽으로 가는 거였는데 음, 이제 어떤 단체에서 가는 게 아니라 하여튼 관광을 갔다 오셨는데 뭐 조금 뭐 얼마 박스에다가 아이스박스에 엄청 사왔어요. 뭐 그리고 거기서 파는 건강식품 뭐 이런 거. 음, 자식들 먹이고 싶어서 사오셨을 텐데 그냥 받았으면 되는데 그때 저는 지금보다도 더 어리고 저도 그랬어서 어리석어서 뭐라 그랬냐면 어 이거 다 그냥 그 사람들이 팔아먹으려고 하는 건데 이거 속아서 사봤다고 막 이러면서 그랬지 뭐예요. 그러니까 엄마는 실컷 돈 쓰고 사갖고 와서는 음, 지청고를 듣고 그냥 그때 막 쭈꾸미를 삶아서 저희 먹으라고 주시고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엄마가 다음엔 이렇게 안 산다 <laughs> 이랬는데 아유 지나고 나니까 그게 마음에 걸리고 후회되더라고요. 아유 그냥 모처럼 가셔서 그냥 뭐 좀 사고 먹고 싶어서 애들 먹이고 싶어서 사오셨는데 뭘 그걸 내가 그랬나. 옳은 게 뭐 그렇게 중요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게 후회되는데 요번에 그래서 다녀오셨는데 무조건 그냥 엄마 보고 잘했다 잘했다 <laughs> 잘했다고 이랬습니다. 저도 이 딸도 말 좀 합시다를 하면서 다시 그때 그날 엄마의 대화를 이렇게 돌아, 돌아보니까 정말 딸이 좋아하는 거 하는 거 뭐 하나도 가져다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구나 엄마가. 그런 엄마의 다정한 마음이 보여서 음, 저도 아이고 내가 그러길 잘했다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요. 그러면서 <clears throat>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잘 받는 것도 중요하고 그게 존중이고 사랑이구나 이런 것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날이었습니다. 그날 어쨌든 제가 예전에 그렇게 얘기 한번 하고 나서는 관광 가시면 이렇게 뭐 많이 사오지는 않아요. 어, 그런데 이제 저도 엄마가 챙겨오고 이러는 것들을 이제 잘 봤는데요. 그래서 그날, 그날, 그 옛날에 미안한 마음을 씻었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서 드는 생각, 할 말은 하되 이왕이면 좀 부드럽게 하고 또 마음은 잘 받고 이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
<clears throat> 엄마 듣기가 정말 아니었다면, 엄마를 듣는 그 십오 분이 아니었다면, 다녀오셨어요? 별일 없죠? 예, 쉬세요. 이러고 끝났을 것 같아요. 쉬세요. 이러고 끝났을 것 같은데, 이제는 엄마 얘기를 그렇게 들으니까 예, 좋더라고요. 요즘 그래서 엄마 그랬어요. 백 일 끝나면 안, 안 하냐? <laughs> 엄마 그랬었는데 백 일 끝난 지금도 예전처럼 그렇게 딱 지켜놓고 말씀을 듣지는 않지만 그래도 참 대화가 자연스러워지고 그러기는 했습니다. 네. 엄마가 챙겨온 간식 보따리를 네 개로 얘기하면서 오늘 얘기를 했는데요. 딸도 말 좀 합시다. 오늘의 팁으로 정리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혹여 엄마가 관광을 갔다 오시면, 음, 자, 가게 되시면 작은 것도 좀 챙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용돈이 최고죠. 물론 돈 들이는 게 최고예요. 맞아요. 맞는데, 음, 뭐 돈이야 뭐 커피값 정도 이렇게 챙기면 좋을 것 같은데, 뭐 신발이라든가 휴대하기 좋은 가방, 또는 바람 불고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스카프, 핫팩, 또 텀블러 작은 거 이런 것 좀 챙겨드리면 엄마가 좋아하시더라고요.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오늘 어떠셨어요? 이렇게 물어보고 잠깐 좀 앉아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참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, 이런 얘기 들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들으면서도 콩짝 좀 맞춰서 무조건 아이고 잘했다고 잘했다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엄마가 챙겨온 것은 일단 되게 좀 재밌는 것도 챙겨오고 하실 텐데요. 감사히 받아보겠습니다. 옳고 그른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나중에 <laughs> 정말 좀 후회돼요. 그러니까 그냥 챙겨온 것, 엄마 그 마음이니까 잘 받아서 뭐 다 드시기 싫으면 조금이라도 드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해서 네, 잘 지내시다가 또 다음에 만나겠습니다. 안녕.